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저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내가 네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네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뿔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야를 따랐음이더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뢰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며 이르되 너는 가서 데려오라.
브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느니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브나야가 돌아가서 왕께 아뢰어 이르되 솔로몬이 이리이리 내게 대답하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하여 그를 죽여 오너라. 요압이 까닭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가 제하리라.
네, 여러분 부메랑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네. <laughs> 네. 어, 부메랑은 어, 저는 완구인 줄만 알았는데요. 어, 오스트레일리아 서부 원주민들이 사냥이나 무기로 사용한 도구에서 유래했다고 해요. 그 종류는 돌아오는 것이 있고 돌아오지 않는 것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 돌아오는 그 던졌을 때 다시 돌아오는 그 부메랑과 같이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다시 돌아온다는 그런 의미로 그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에 모두 다 사용을 하고요. 그 분야도 다양하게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검색을 딱 해봤더니 부메랑의 법칙이라는 책도 있더라고요. 이건 마케팅과 관련된 책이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부분에 부메랑의 법칙이라는 것들을 이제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신앙에서도 부메랑의 법칙이 적용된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의 앞단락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졌죠. 그런데 그, 어, 아도냐가 간절히 간절히 바라던 그의 소원, 그의 욕망은 그 솔로몬이 그렇게 왕으로 세워진 것에 대해서 여호와께 말미암음이니다라는 하나님의 이름만 허울 좋게 이렇게 내세우기만 한 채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게 했고 결국은 최후를 맞이하게 했죠. 그리고서 이어지는 본문은 솔로몬이 아도냐의 반역에 가담했던 제사장인 아비아달에게 말하는 그 부분으로 시작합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인데요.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내가 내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내 아버지 그러니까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라고 하고 있어요. 솔로몬은 제사장 아비아달을 고향 아다, 아나돗으로 추방하면서 그가 아도냐의 반역에 가담했기 때문에 마땅히 죽어야 할 자이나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으로서 아버지 다윗 시대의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기에 죽이지 않고 제사장 직분에서 파면시키겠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첫 번째 이유는 아버지 다윗 앞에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 이유는 아버지 다윗이 모든 환난을 받을 때 아비아달도 함께 그 환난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어요. 솔로몬이 아비아달을 죽이지 않는 첫 번째 이유로 아버지 다윗 앞에서 언약궤를 메었다고 하고 있는데요. 아비아달은 실제로 다윗이 오벳 에돔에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때 그 옮기는 일에 제사장으로서 사독과 함께 동참했어요. 그리고 이 언약궤를 운반하는 일뿐만 아니라 제사장적 임무를 수행하는 것으로 또한 이해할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 그 다윗이 모든 환난을 받을 때 같이 환난을 받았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사울이 다윗이 사울의 추적을 피해서 막 도망 다닐 때 노베 제사장인 아비아달의 아버지 아히멜렉에게 도움을 청한 적이 있어요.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준 일이 사울에게 알려졌고 그의 온 집이 몰살당할 때 아비아달이 피해서 다윗에게 왔어요. 그때 다윗은 그 일이 자기 때문이라고 하면서 아비아달과 함께 했어요. 그리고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도망갈 때, 예루살렘을 빠져나갈 때 예루살렘에 남아서 목숨을 아끼지 않고 다윗을 도왔던 사람이 바로 어, 또 이 아비아달이에요. 이와 같은 이유로 솔로몬은 아비아달을 죽이지 않고 추방한 것이죠. 또한 이러한 결정은 아버지 다윗이 사울에게 추격을 받던 중에 어, 죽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라는 이유 때문에 사울을 죽이지 않은 다윗을 생각나게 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어, 어찌 보면 또 이런 부분들이 정치적으로는 아도냐가 어, 아도냐나 요압, 시므이처럼 왕권을 위협하는 그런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요. 그러나 그 제사장직에서는 파면을 하게 돼요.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라고 하고 있어요. 어, 이는 아비아달을 물리적으로 막 쫓아내기보다는 제사장의 직분에서 직위 해제했다는 표현인 거죠. 그렇다면 의문이 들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아 세운 그 왕을 지금 사람인 왕이 이렇게 어, 그 사람을 직위 해제할 수 있느냐, 그런 권한이 있느냐 하는 거죠. 제사장의 직분은 사사나 선지자와는 달리 세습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으로 출애굽기 사십 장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대대로 영영이 보장해 주신 것이에요. 더군다나 그런데 솔로몬이 직위 해제한 거예요. 아비아달은 세습에 의한 제사장이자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에요. 그런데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고 아도냐의 편에 가담했어요. 이에 열왕기의 기자는 어, 왕에게 제사장에 대한 해임 권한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솔로몬이 제사장인 아비아달을 해임한 것을 정당한 것으로 평가해요. 그러나 이는 일반적인 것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경우임을 이어지는 구절에서 어, 밝히고 있어요. 이 구절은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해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었더라 라는 구절이에요. 즉 엘리 가문의 후손인 아비아달의 직위 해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과 어린 사무엘을 통해서 엘리에게 하신 말씀의 성취라는 것이죠. 그렇게 솔로몬의 제사장 직분의 직위 해제가 일반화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경우임을 이렇게 열왕기 기자는 밝히고 있어요. 솔로몬의 아비아달에 대한 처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룬 것이라는 열왕기 기자의 설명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하게 해요. 하나님은 약속을 결코 소홀히 하지 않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힘이 되기도 하지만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솔로몬에 의해서 아비아달이 제사장의 직위가 파면되고 추방되었다는 소식이 이제 요압에게까지도 전해졌어요. 그러자 요압은 이 다음은 나의 차례구나 라고 직감을 하고서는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서 제단의 뿔을 잡아요. 그가 그렇게 한 것은 압살롬의 반역 때에 압살롬을 따르지는 않았지만 아도냐를 따랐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 그가 그 제단뿔을 잡은 것은 범죄자가 제단뿔을 잡았을 때 적절한 재판으로 유죄 판결이 날 때까지 보호하는 전통을 생각한 것으로 보여요. 또한 아도냐가 제단의 뿔을 잡아서 솔로몬의 긍휼함을 입었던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일 거예요. 이러한 요압의 행동은 솔로몬에 대해서 스스로가 떳떳하지 않다라는 것을 또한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요압의 행동은 누가 또 솔로몬에게 전해줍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명령을 내려요. 브나야에게 가서 그를 쳐서 죽이라고 명령해요. 솔로몬의 명령을 받고 요압을 치기 위해서 여호야, 여호와의 장막으로 브나야가 가요. 그리고 솔로몬 왕의 이름으로 요압에게 장막에서 나올 것을 명령해요. 하지만 요압은 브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서 피를 흘리기를 주저하는 어, 것을 보면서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브나야, 요압이 말하는 것을 두고 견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요압이 이렇게 대답한 것이 여호와의 장막에서 죽어서 솔로몬에게 여호와의 장막을 모, 모욕했다는 오명을 남기거나 아니면 제단 곁에서 죽어서 사후에 어떤 공덕을 얻으려는 미신적인 심리가 작용했을 것이라고 하는 견해가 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의 전통을 보았을 때는 그가 제단뿔을 잡았다는 것은 뭘까요? 죽겠다는 게 아니라 너무나도 살고 싶어서 그곳에 간 것이죠. 아, 이에 브나야는 돌아가서 솔로몬에게 요압이 이리이리 제게 대답했습니다 라고 보고를 해요. 이에 솔로몬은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해요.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하여 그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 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 집에서 내가 제하리라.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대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으니 라고 해요. 솔로몬은 아주 단호하게 말해요. 그의 말과 같이 하여서 그를 죽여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잔인한 행위가 아니라 심판임을 암시하고 있어요.
어, 율법은 범죄한 사람이라도 그 시신은 그날로 매장하라고 해요. 솔로몬이 묻으라는 명령은 율법에 따른 솔로몬의 자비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솔로몬은 여호와의 장막에서라도 요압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맞이해야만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건데요. 그것은 그가 까닭 없이 흘린 피를 자신과 자신의 아버지 집에서 제하는 것이고, 다음으로는 다윗의 의중과 관계없이 요압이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아브넬과 아마사를 칼로 죽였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어요. 까닭 없이 피를 흘린 이러한 죄를 지은 사람은 제단의 뿔을 잡는 것으로도 도피성으로도 결코 보호받을 수 없어요. 그러므로 솔로몬은 브나야에게 요압을 죽이라고 명령한 것이죠. 요압이 예상한 자신의 제목은 아도니야의 편에 섰다라는 것이었는데, 이제 솔로몬께서, 솔로몬은 무고한 생명을 잃게 하였다는 제목으로 요압을 처형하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라고 하고 있는데, 요압이 살해한 아브넬은 다윗에게 평화를 청하러 왔던 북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었고, 아마사는 아마 다윗이 군 사령관을 삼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요압은 자신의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아브넬과 아마사를 어, 다윗의 뜻을 거스르고 살해하였어요. 그래서 아브넬과 아마사가 어, 요압보다 더 의롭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죽음은 요압이 독단적으로 개인의 복수심과 정치적인 야욕을 따라서 다윗의 명령을 무시하고 그들을 죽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은 다윗이 그 사건에 암묵적으로도 가담하지 않았고 관여하지 않았음을 밝히면서 요압의 죽음이 아주 정당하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삼십삼 절에 그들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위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당시 사람들은 무고한 사람들의 피는 그 피값이 속량될 때까지 하나님께 호소한다고 믿었어요. 그리고 무고한 사람들을 죽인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당대 또는 자손대에 이르기까지 반드시 그의 피를, 피의 대가를 치러야 한다라고 믿었어요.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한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의 때에 그 사울의 후손 일곱 명이 그 핏값을 치른 사건이 그 일례일 거예요. 이러한 맥락에서 하나님께서 요압이 흘리게 한 피의 대가를 이스라엘의 대표인 왕에게 요구하실 수도 있었으나 요압이 흘린 무죄한 피에 대한 처벌을 함으로써 다윗 왕조가 하나님께서 주실 평강과 축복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고 있어요. 이처럼 솔로몬은 사적이고 개인적인 감정에서가 아니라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방식으로 하나님께 평강을 기대하며 요압을 처벌한 거예요. 이에 브나야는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요. 삼십사 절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올라가서 그를 쳐 죽임에 그가 광야에 있는 자기의 집에 매장되니라고 하고 있어요. 다윗과 함께하며 많은 공을 세웠으나 다윗을, 다윗의 뜻을 따르지 않고 어, 무고한 피를 흘린 요압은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에 의해서 브나야에 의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의 집에 매장되었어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집에 딸린 정원을 무덤으로 마련하기도 했는데 이처럼 정원 딸린 집은 귀족들의 거처였으므로 어, 집에 장사되는 사람은 기인들에 국한되었어요. 그리고 사무엘이 죽음도 그 좀 비슷해요. 그 사무엘이 죽자 그를 그의 집에 장사였다고 사무엘상 이 장 이십오 장 일 절에는 말하고 있어요. 이런 사실들을 감안한다면 요압이 자기 집에 매장되었다는 것은 솔로몬의 배려였음을 알 수 있어요. 요압은 죄인이었지만 생전에 그가 세운 많은 공로가 참작되어서 솔로몬의 배려를 받은 것으로 보여요. 이렇게 요압은 어, 솔로몬에 의해 공의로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라를 세우기 위해 과거의 불의를 청산하는 차원에서 그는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이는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남용하며 하나님이 세우신 왕 다윗이 원치 않는 일을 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 요압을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계셨고 그리고 심판하신 것이죠. 이제 솔로몬은 군사령관 요압을 대신해서 브나야를 임명하고 그리고 제사장은 아비아달을 대신해서 사독을 임명해요. 다윗 때는 제사장이 이원 체제였었는데 이제는 사독 가문이 주도하는 일원 체제로 바뀌게 되었어요. 이와 같은 솔로몬의 처사를 딱 보면 어, 솔로몬이 왕권 확립을 위해서 단행한 그런 행동같이 보여요. 그러나 열왕기 기자는 솔로몬의 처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말씀의 성취와 공의의 하나님의 심판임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가요? 이 말씀을 딱 보면서 좀 불편하지 않으신가요?
우리의 힘으로 아비아달과 요압과 같이 죄를 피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마치 우리가 부메랑의 법칙이 우리에게 적용될 것만 같아요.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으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는 하신 말씀을 꼭 성취하시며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둠과 동시에 그분을 경외하는 삶으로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선포된 말씀을 생각하며 말씀을 성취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뜻을 살아, 뜻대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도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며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기억하게 하시고 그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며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네,